네. 오늘은 DC-DC 컨버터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 우리 보통은 그 큰 전압을, 높은 전압을, 높은 전압을 걸어서 이렇게 다운시키는 이런 것은 아주 쉽습니다. 왜 그러냐면 높은 전압을 걸고 그 높은 전압에서 어느 일정량을 열이라든지 다른 에너지로 소비하고 나서 내보내면 되니까. 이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있는 게 그 칠팔공오, 뭐 칠십팔 시리즈들, 칠십구 시리즈, 칠십팔 시리즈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엘엠 삼일칠 이런 부분들은 보통 높은 전압을 자기 이 소자보다 뭐 삼 볼트 정도 더 높은 전압을 입력에다 걸면, 오 볼트라든가 이렇게 높은 전압을 걸면 여기서는 뭐 이 볼트라든가 이렇게 만들어내서 쓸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칠팔공오는 레귤레이터의 칠, 플러스의 팔, 플러스 voltage 쓰겠다. 그리고 공오는 여기가 오 볼트 출력 나오겠다. 그럼 오 볼트다. 그러면은 입력으로는 한 삼 볼트 이상에서 여기가 뭐 팔 볼트, 뭐 십이 볼트 뭐 이렇게 걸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칠팔공오를 쓰면 오 볼트 이렇게 쓰는데, 이건 일반적인 노멀한 레귤레이터인데 오늘은 이 부스터 step up을 할 겁니다. 이거 우리 예전에 테레비나 이런데 잘 안 나왔을 때 안테나를 달면서 이제 부스터 부스터 했는데 그 부스터가 맞습니다. 이 up 시키는 거고, step up이라는 것은 우리 보통은 스위칭으로 해서 어, 계단, 계단이죠. 하나씩 하나씩 내리느냐, 하나씩 하나씩 올리느냐. 얘는 한 계단 한 계단 올리는 형태의 step up이라고 합니다. 이 레귤레이터는. 어, 오늘 설명할 것은 엠씨 삼사공육삼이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그 모토로라사라든가 이렇게 유명한 회사 것뿐만 아니라 어, 저가 형태의 아이엘 삼사공육삼 이런 저가형도 나오고 있습니다. 가격은 반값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성능은 동작은 잘 돼요. 요거에 대한, 어, 만들어져 있는 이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step down은 쉬운데 열이라든가 다른 에너지로 소비하고 나서 내보내면 되는데, step up은 도대체 어떻게 동작을 하느냐. 여기서 이제 입력 전압이 들어오게 되면 우리 보통은 입력 전압, 전압을 어떻게 체크하느냐면 이 그라운드 하고 나서 전압을 측정하거든요. 자, 이제 이렇게 그라운드하고 어느 대상하고의 이렇게 전압을 찍는데, 이 대상인 이 부분을 어? 그라운드라고 두지 말고 붕 띄워놔요. 이걸 붕 띄워놓고 또 하나의 이 V를 여기다가 똑같이 걸어주면, 여기를 영 볼트 기준으로 마련하면 입력의 하나의 전압이 두 개의 전압이 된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럼 오 볼트 걸어줬다. 그럼 여기가 여기 여기 십 볼트가 되는 거죠. 이 원리입니다. 이 원리. 예? 중간 지점을 붕 띄워놓고 나서, 어, 이렇게 전압을 띄우는 부분인데, 자, 회로를 설명해 보면 여기 이제, 어, 리튬 이온 삼 점 칠 볼트, 우리 휴대폰이라든가 이런 데 많이 쓰는 그런 거죠. 예전에 휴대폰에 보면 삼 점 칠 볼트 쓰면서 사 점 이 볼트 완충됐을 때 삼 점 칠 볼트, 사 점 이 볼트가 들어왔을 때 이렇게 아이씨로 들어와요. 그럼 들어오면 이 부분 기점으로 이 코일이 인덕터가 중요한데, 파워 인덕터가 중요한데, 전압이 딱 들어오면 이쪽으로도 들-, 들어갔지만 이쪽으로도 이렇게 들어와요. 저항을 살짝 걸어놨죠. 이쪽으로 전류가 많이 유입될 수 있게 이렇게 싹 들어가죠. 그럼 여기 전압이 이제 걸려있어. 쭉 들어와서 전압이 걸려있으면 코일을, 코일은 전류가 천천히 흐르니까 전압은 걸려있고 전류는 천천히 흐르고, 그 상태에서 이 아이씨가 안에서 스위칭을 해서 이 피드백의 형태가 띄어집니다. 그러면 이제 이 아이씨 내에서 이 그라운드를 붕 띄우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전압이 하나 딱 걸리고, 그 다음에 이 아이씨 내부에서 여기서 자세히 보면은 요 이제 피드백으로 받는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피드백으로 들어오는 부분. 자, 요, 요 피드백이라는 자체가 이 전압이 원래 인가된 전압이 들어와서 이 전압을 맞춥니다. 지금은 제가 세팅해 놓은 것은 이걸 조정을 해서 몇 볼트를 조정하게 돼 있냐면 제가 필요한 사 볼트에서 오 볼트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렇게 만든 거예요. 삼 점 칠 볼트, 삼 점 칠 볼트를 그 배터리, 이온 배터리를 건 다음에 내가 사 점 오 볼트를 쓰기 위해서 이 조정을 사에서 오 볼트 만들어냈어요. 그럼 사 점 오 볼트가 딱 나오게 조정을 할 수 있겠죠. 이렇게 조정을 해서 하면 됩니다. 이 위에가 이제 그라운드 형태, 그라운드인데 이게 그라운드 돼 있죠. 그라운드 지점에서 붕 띄우고 또 붕 띄워서 이 두 부분을 전압을 올라갔다 내려갔다 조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로 여기서 중요한 회로는 이 쇼트키 다이오드 꼭 필요합니다. 이 쇼트키 다이오드 꼭 필요하고, 그 다음에 어 여기, 여기 피드백, 그리고 요 코일, 이 코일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중요한 부분이 이 우리 보통 노이즈 제거라든가 이런 것들은 보통 영 점 일 마이크로패럿에서 우리 바이패스용 뭐 이런 거 쓰죠. 이런 거 쓰면 안 돼요. 그 자세히 용량을 보게 되면 일 나노 패럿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잘못 쓰면은 승업 안 된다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이것을 꼭 일 나노 정도, 뭐 일 점 오 나노 뭐 이렇게 써야 됩니다. 써야 되는 부분, 이거 필히 실수 안 하는 방법으로 하고, 나머지 이제 이 capacitor는, 어, 평활 회로죠. 이제 전압이 출렁거리는 것을 잡아서, 어, 일정하게 평평하게 해주는 평활 회로. 그리고 여기 코일도 여기 이 코일보다는 중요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여기서, 어, 많이 썼을 경우에 전류를 안정시키는, 어, 평활 회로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제 회로 설명은 끝났고 직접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회로가 이 회로하고 똑같은 회로인데, 어, 이 부분에 이, 이쪽에 삼 점 칠 볼트를 걸었어요. 전원을 on 시켜 볼게요.
전원을 on 시켜보면 제가 초기에 미리 이걸 사 점 오 볼트를 세팅을 해놨어요. 돌려볼게요. 돌려보면 자, 최대로 미니멈 했을 때 사 점 영영 볼트 아주 정확하게 맞춰놨죠. 어, 올려볼게요. 올려보면 쭉 올렸을 때 오 점 삼이 볼트 여기까지 조정될 수 있게 해놨어요. 내가 사용하고 싶은 전압은 사 점 오 볼트 이렇게 맞춰서 쓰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 낮은 전압을 넣고 나서 높은 전압을 쓰고 싶을 때 이렇게 써요. 근데 어, 어떻게 이렇게 해야 되지? 에너지 이제 뭐 보존 법칙에 의하면 어, 에너지가 어디엔가 쓰여졌으면 어, 이게 다른 쪽으로 이동이나 이렇게 돼야 되는데 전체 값이 똑같아야 되는데 에너지가 갑자기 많아졌다? 그럼 어떤 에너지가 여기에 많아졌을까? 전류입니다. 여기서 힌트는 전류예요. 전류가 원래 큰 전류가 있었던 것을 전류를 많이 사용을 스위칭해서 쓰는 바람에 그 전류의 양이 여기서 나오는 실제 오 볼트, 사 점 오 볼트는 여기에 대해서보다 전류가 너무 작아요. 근데 이 작은 전류가 우리 이 뭐냐 전자 제품이라든가 이런 데 꼭 쓸 수 있는 전류양에 해당돼요. 어, 이런 비슷한 step-up으로 사, 많이 사용되는 게 우리 엘이디 백라이트, 또 휴대폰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들 있죠. 그 보면은, 어, 그 뒤에 백라이트라고 해서 밝게 비춰주는 그 엘이디 이런 걸 킬 때 이런 걸, 이런 step-up을 씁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휴대폰 전압은 오 볼트야. 근데 엘이디는 한 열 개 키고 싶어. 그럼 열 개 키고 싶으면 하나당 엘이디의 전압이 뭐 삼 볼트라고 치면 열 개 키고 싶으면 삼십 볼트가 돼야 되는데 이걸 도대체 어떻게 키느냐. 전압과 전류 관계에 대해서 했을 때, 어, 엘이디는 이 작은 것은 뭐 십에서 이십 밀리암페어의 낮은 전류를 먹으니 높은 전압을 만들어 내려고 이 step-up의 이런 아이씨들이 발명이 개발이 된 거죠. 예, 대표적인 또 아이씨가 보면 이런, 어, 리니어 회사의 엘티 삼오구삼이라고 있는데 이런 건 노멀하게 쓰는 건데 여기도 보면 입력에 이 점 칠에서 오 점 오 볼트 이렇게 돼 있는데 오 볼트 정도 쓴다는 거예요. 삼 점 칠 볼트 배터리라든가 오 볼트 쓴다는, 입력으로 쓴다는 거고, 자, 이것은 보면은, 어, 들어왔을 때 얘도 코일이 꼭 있죠. 그리고 쇼트키 다이오드 꼭 있죠. 이 두 개는 이 step-up하고는 쌍으로 항상 가야 됩니다. 가야 되고, 이거 자세히 보면 엘이디가 음, 둘, 넷, 다섯 개, 총 열 개가 있네요. 열 개가 있는데 이 열 개가 있는 중에서 자, 전류는 언제 정상 상태가 되냐면 효율의 팔십 퍼센트 이렇게 자세히 보면 여기 전압이 삼 점 육 볼트 걸어놨다 이렇게 돼 있고 열 개 엘이디 했을 때 쭉 여기 십 밀리암페어 때부터 아주, 어, saturation 상태가 이렇게 되는데 이 십 밀리암페어에서 이십 밀리암페어 쓰는 엘이디는 이렇게 병렬로 쭉 연결해서 열 개 이렇게 썼다라고 돼 있어요. 이렇게 쓸 수 있는 아이씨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도대체 여기가 몇 볼트가 나오길래 이 엘이디 삼 볼트, 삼 볼트, 삼 볼트, 삼 볼트 이게 열 개면 삼십 볼트나 되는데 이걸 어떻게 쓸 수 있느냐? 이 다음 스펙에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스펙에 보면 절대 max 값에 보면은 어, 사십오 볼트가 나와요. 입력은 육 볼트 걸어줘도 엘이디의 voltage는 사십오 볼트까지 내보내줄 수 있다라고 해요. max가 사십오 볼트야. 근데 아까 삼 볼트짜리 열 개 쓰면 삼십 볼트가 되는 거죠. 네, 그렇게 되고, 자, 우리 여기서 이제 전류는 전류 이십 밀리암페어 이렇게 썼다라고 돼 있죠. 이십 밀리암페어 전류가 어, 얘가 핀으로 왔을 때 어느 정도? 어, 한 핀, 어, 이건 여기까지만 얘기하죠. 이제 삼십 볼트 이십 밀리암페어 이렇게까지 아주 적절하게 우리 백라이트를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아이씨가 있고 코일이 있고, 응? 쇼트키 다이오드가 있고 이런 Step Up, 음, Boost 아이씨를 쓰게 되면, 레일 regulator 아이씨를 쓰게 되면, 그러면 오 볼트를 입력을 해도 출력으로 삼십 볼트에 이십 밀리암페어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엘이디를 삼 볼트짜리 열 개를 쭉 직렬로 써서 이십 밀리암페어의 엘이디 백라이트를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쓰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 부분, 이 부분 백라이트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실제로 이 배터리가 보통 보면은, 어, 건전지가 높은 배터리가 아니거든요. 나, 낮은 배터리인데도 백라이트를 이렇게 골고루 쫙 펴서 쓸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이런 step-up 아이씨가 전류를 적게 먹는 대신에 전압을 확 높여서 쓸 수 있는 이런 아이씨들을 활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쓰고 싶은 전압을 삼 점 칠 볼트 배터리 하나만을 가지고 그보다 높은 전압을 고정적으로 걸고 싶을 때 전류는 낮은 거, 전류가 또 높은 건 높은 아이씨가 또 있어요. 뭐 일 암페어, 일 점 오 암페어 이렇게 높은 것은 그 거기에 맞춰서 또 아이씨가 선정돼야 되겠죠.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step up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을 했습니다. 끝.